1991년에 태어난 폭스바겐 제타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제타. 안녕하세요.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주 특별한 자동차는요, 1991년에 태어난 폭스바겐 제타예요. 1991년 어떤 때인지 기억 안 날까봐 제가 오늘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리셨지만 네, 91년에 유행한 노래 1위가요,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갸래. 구독자 떠나가는 소리가, 빨리 다음 노래 넘어가야지. 3위가 신승훈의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모습 보면서. 그리고 5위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따라단 따단 딴 따단, 김완선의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뭐 요런 노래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잠깐만, 현타 왔어. 먹고 살기 힘들구나. <laughs> 네, 그런 노래가 유행했던 1991년에 태어난 아이고요. 1984년도 초에 이 폭스바겐 제타 2세대가 출시가 됐어요. 골프의 플랫폼을 기본으로 출시가 된 차고요. 무려 5인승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 91년도에 우리나라에 수입차가 있었냐? 우리나라에 이런 제타가 있었냐? 있었더라고요. 있었어요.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실게요. 뿅! 1991년입니다. 우리나라에 승용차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수입차 진짜 귀한 차예요. 범퍼 모양을 보시면 이 범퍼가 튼튼하진 않을지 몰라도 적어도 사고가 났을 때 쉽게 교환할 수 있는, 왜? 우리나라에는 이제 수리를 위한 인력도 그 당시에는 충분치 않았거든요. 그런 범퍼가 있고요. 야, 헤드라이트는 뭐 동그란 거 4발 달리면 벤틀리 아닙니까? 벤틀리급의 당시에는 진짜 희귀한 수입차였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고요. 지금 우리 눈으로 보면 참 각진 차지만 이 당시의 눈으로 보면 굴곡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동글동글한 차입니다. 모서리를 동글동글하게 잘 깎아놨구만. 예쁘구만. 그리고 가운데 폭스바겐 엠블럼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폭스바겐 제타 1979년에 1세대를 시작으로 만들어진 자동차예요. 사실 북미 시장에는 골프가 굉장히 성공적이지만 글쎄요, 해치백 모양의 그 뒷모습을 싫어하는 구매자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취향에 맞추기 위해서 C 세그먼트급의 딱 세 박스 세단 자리를 채우기 위해 개발한 차가 바로 제타입니다. 그래서 이 뒷꽁무니를 보면 그 당시에 정말 전형적인 세단의 모습, 엉덩이를 길게 뺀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1979년 8월부터 생산이 시작된 차입니다. 사실 골프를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차지만 뭔가 골프와 차별화하기 위해서 헤드램프가 원래는 사각형으로 박스로 나왔던 차예요. 하지만 진짜 사각형 박스 헤드램프 너무 안 예쁜데? 그래서 바로 이 차 2세대부터는 다시 동글동글한 헤드램프로 돌아왔습니다. 개인적으로 200만 원에 올라와 있는데 솔직히 좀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요즘 올드카에 관심이 많거든요. 티코를 살까? 아니면 이렇게 진짜 90년대 초반이나 80년대 후반 차 뭐가 있을까 막 이렇게 되게 열심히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눈에 들어온 차가 이겁니다. 근데 이 차는요, 휠을 보시면 뭐야? 네, 올드카, 클래식카는 대부분 원형 그대로 복원을 해놓는데 이 차는 휠 같은 경우에는 새삥, 신품으로 튜닝 휠을 갖다 넣어놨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요, 지금 이 휠이 BBS거든요. 제가 이 차를 만약에 산다면 이 BBS 휠과 타이어는 각계에서 그냥 팔 거예요. 그러면 일단 <laughs> 100만 원쯤 <laughs> 떨어지면 그 돈으로 이거 복원하면 그럴듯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의 계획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이게 열쇠 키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열쇠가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실핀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따고 그러잖아요. 네, 그 당시에는 차량 도난 이런 게 좀 잦았다고 합니다. 이게 차 안에 있는 카세트, 라디오 이런 거라든지 차 안에 놔둔 잔돈들 이런 도난이 많았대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렇게 막 스티커로 도난 금지, 뭐 근처에 뭐 작동 중 이런 경보기 작동 중 이래서 경보기, 차량 경보기도 되게 유행했다고 합니다. 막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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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자, 감성이 살아있는 1991년의 차 함께하고 계신데요. 지금 저 사이드미러하고 눈 마주쳤어요. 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정말 작은 딱 손바닥만한 사이드미러도 진짜 되게 쬐끔해요. 솔직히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 자, 뒤로 가실게요. 뿅. 2세대 제타는요, 2세대 골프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했는데 차체가 커졌고요. 무게도 조금 더 무거워졌고 탑승 인원도 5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엔진은 직렬 4기통 1.3, 1.6, 1.8 가솔린과 1.6 디젤이 있었는데 이 차가 1.8 가솔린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제타는 사실 영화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영화 여러분 그 황해 보셨어요?
그 김 막 이렇게 막 뜯어먹고 그 알죠, 알죠? 기억나죠? 그 황해에서 주인공인 김구남이 초반부에 왜 택시 몰고 다니잖아요. 그 택시가 이 제타 2세대 킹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중국에서요, 제타 2세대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냐면, 얼마나 우려 먹었냐면 사골국, 사골국. 무려 2013년까지 이 사골국을 우려 먹습니다. 네, 그래서 제타 2세대가 중국에서는 진짜 많이 보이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자, 키를 들고 있잖아요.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키를 꽂고, 잠깐만요. 이게 아시겠지만 여러분, 올드카 클래식카는요, 이렇게 리뷰를 하다가 부시면 사야 돼요. 바로 인수각. 아, 살짝 들어야 되는구나. <laughs> 아, 땀났네. 짜잔! 네, 트렁크를 열었는데, 생각보다 트렁크 넓어요. 그리고요, 여러분 흔히 우리가 골프백 얘기하니까 골프백으로 따진다면 골프백 3개는 충분히 들어가고 안쪽에 보스턴백도 2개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올드카 클래식카들은요, 대부분 이렇게 차주분께서 이렇게 부품을 갈고 나면 갈았던 부품도 이게 말하자면 그 당시 역사적 유물 아닙니까? 그래서 갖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원래 제타의 그 테일 램프입니다. 보시면은 노란색이 섞여 있을 거예요. 요렇게 돼 있네요. 네, 노란색이 섞여 있고 지금 새로 간 테일 램프는 흰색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주분께서 차를 직접 부품을 수리할 수 있게 이런 부품들을 차 트렁크에다가 남겨놓은 것도 특징이네요. 와, 그 당시의 차는 이랬구나. 여러분은 지금 1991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탑승할게요. 네, 제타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오, 이거 냄새가요, 여러분. 일단 냄새가 올드카 냄새가 나는데 그냥 올드카 냄새가 아니고 어렸을 때 그 택시 탔을 때 나는 냄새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집에 차 없는 집도 되게 많았어. 그래서 택시 타보면 평소에 못 맡는 냄새, 이거 차 냄새다, 자동차 냄새다 했던 바로 그 자동차 냄새가 나요. 이게 뭔가 이 직물 시트와 이 플라스틱류와 기름의 이렇게 오묘한 조화 같은 거예요. 이거는 설명할 수는 없지만 무슨 냄새인지 알지? <laughs> 자, 스티어링 휠은요, 생각보다 이 차체 쪽에 붙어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스티어링 휠이 유행인데 딱 붙어 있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버튼류는 따로 없고 빵빵이만 딱 있습니다. 포포크의 아주 특이한 <laughs> 중간에 손을 넣을 수 있는, 네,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고요. 계기판은 당연히 그 당시니까 바늘 계기판이고 가운데 이제 디지털 시계가 보입니다. 창문은요, 저는 사실 이거 돌리는 창문 예상했거든요. 근데 돌리는 창문이 아니고 가운데에 이렇게 몰아져 있어요. 이 차가 돌아다닐 당시에는 말 그대로 이렇게 차가 그렇게 많진 않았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운전자가 대부분의 전자기기를 조작할 수 있도록 전자기기들이 이렇게 앞쪽 앞쪽에 몰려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앞쪽, 뒤쪽 창문을 조절할 수 있는 모든 버튼이 다 여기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있던 시기예요. 그래서 에어컨 공조기도 보이고요. 위쪽에만 요것만 따로 달아 넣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순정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기어봉 진짜 정겹다. 맞아, 이런 동그란 기어봉과 당기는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기어봉 옆에 동전이요. 아, 이거 어떡할 건데. 맞아, 이거 동전 있었어. 맞아. <laughs> 아, 진짜 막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가고 계신 거죠? 제가 드디어 시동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자, 키를 꽂고. 와, 소리 들리세요? 되게 그럴듯한데요? 전자장비가 많이 없는 차는요, 사실 어디에 시선을 둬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웰컴 퍼포먼스가 굉장히 화려해서 거길 보게 되잖아요. 그냥 오로지 앞만 보게 되는, <laughs> 와, 완전 올드카 중에 올드카고요. 약간 엔진 소리를 들어봤을 때는 불안합니다. 빨리 꺼야지. 야, 엔진 소리가 그렇게 아주 그냥 썩 건강하지 않은, 나 너무 솔직한 거죠. 이거 파는 차인데 이러면 안 됐죠. 뭔가 이렇게 드르르르르르르르 드르르르르르 찐빠, 아, 아닙니다. 네. 이 차는 올드카 클래식카를 사실 때는요, 솔직히 본인 차고가 있거나 차에 대해 좀 아시거나 뭔가 차의 엔진 소리를 들으면 이 부분 갈아야겠구나, 차가 뭔가 찌걱찌걱대면 stabilizer link 한번 볼까, 부싱류 한번 갈아볼까, 뭐 이렇게 약간 좀 차에 대해서 지식이 있는 분들이 올드카 클래식카를 탔을 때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좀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또 그렇게 지식이 있는 분들은 그런 그 과정 하나하나가 다 재미라고 하더라고요. 네, 시동은 이미 이만 끄고 <laughs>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트는 직물 시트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 당시에도 이게 있었는데 굉장히 얕은 콘솔 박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사이드를 이렇게 쫙 당길 수 있는 이거고요. 자, 2열 공간도 한번 볼게요. 이게 2세대부터는 4인승에서 5인승으로 크기가 커졌다고 했잖아요. 뒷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뿅! 2열 공간에 탔습니다. 2열에 타서 보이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top 부분이 생각보다 예뻐요. 그리고 2열도 역시 직물 시트라서 약간 옛날 택시 냄새가 여전히 살아있고, 오, 파워 윈도우 달려 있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5명 앉을 수 있겠네요. 어린 아이라면 요 가운데 탈 수 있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 여기 타는 게 제일 싫었어요. 뭔가 이렇게 붕 솟아있고 이렇게 턱 넘으면 이렇게 머리 이렇게 꿍 찍고 그래갖고 서로 여기 안 앉겠다고 막 어렸을 때 싸우고 이런 기억 없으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좀 쌈딱이라 좀 싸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잠시 1991년에 추억 속으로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요. 이쯤에서 이아나의 차량 섭외 방법 궁금하실 거예요. 정말로 저는 그냥 지나가다가 어? 해서 찍는 경우가 은근히 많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폭스바겐 제타 2세대 모델도 그렇고요. 예전에 그 아우디 Q2도 그냥 지나가다 어? 해서 찍은 거였고, 네, 이렇게 지나가다가 섭외하는 길거리 캐스팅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 차 한번 찍어주세요. 제 차 튜닝이 특이합니다. 제 차 완전 신차입니다. 혹은 제 차 굉장히 멋진 차입니다. 비싼 차입니다. 완전 올드카입니다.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신청하는 방법은요. 카톡 SEULBANN, 이메일 87sn daum.net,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아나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신청도 많이 많이 기다릴게요. 저 해주셔야 돼요. 요즘 날씨가 더워가지고 <laughs> 길거리 캐스팅하기가 점점 더 힘들단 말이야. 어우, 더워 더워. 아. 그리고요, 여러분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아, 아니야 부족해 하셔도요, 힘내란 뜻에서, 더 잘하란 뜻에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기다릴게요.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역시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끝내야죠. 1991년 빨간 모자를 눌러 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 나 노래 안 끝났는데 왜 끝내냐고. 아, 끄지마.